출애굽기 삼십삼 장입니다. 그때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leave, 명령문이죠. 이곳을 떠나라. 너와 the people you, 여기는 관계절. 네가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백성들은, 그리고 go up to the land, 그 땅으로 올라가라. land I 관계절인데 promise on oath 그러면은 맹세로 약속하다. 컴마 ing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관계절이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그 땅으로 올라가라. 자, 관계절이 내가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이렇게 말하며, 즉 나는 그 땅을 너희의 descendants, 후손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하며 맹세로 약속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네, 주님이 말한 핵심은 이곳을 떠나서 go up to the land, 그 땅으로 올라가라. I will send and I will drive out. 나는 천사를 before you, 너보다 앞서서 보내서 Canaanite, 가나안 족속이죠. 이 여섯 족속을 drive out, 쫓아낼 것이다. 자, 지난번과 같이 제가 영어 발음으로 읽기만 하겠습니다. Canaanites, Amorites, Hittites, Perizzites, Hivites, and Jebusites. 자, go up the land flowing. 여기는 관계대명사 생략된 관계절이죠.
그 유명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올라가라. 그러나 나는 with you. 여기 you를 보니까 지금은 복수형입니다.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stiff-necked, 고집이 센 백성들이고 그래서 지금 might는 약한 추측. 나는 너희를 멸망시킬지도 모른다. On the way, 가는 길에 멸망시킬지도 모르기 때문에 너희와 함께 가지 않을 것이다. 백성들이 heard, 들었을 때. 자, distress. 동사일 때 대표적인 의미가 마음을 아프게 하다. 지금은 현재 분사, 형용사로 쓰였죠. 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 그들은 began to mourn. 지금은 애도보다는 슬퍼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누구도 put on, 어떤 장신구도 착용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had said 한 시제 앞선 거죠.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tell, 이스라엘인들에게 전해라. 너희는 고집이 센 백성들이다. 만일 내가, 자, I were니까 일단 가정법이죠. 그리고 were to go, be to. 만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야 한다면, 근데 even for a moment, 잠깐이라도, 잠깐이라도 너희와 함께 가야 한다면 나는 might destroy, 너희를 멸망시킬지도 모른다. 이제 take off, 너희의 장신구를 떼어라. 명령문 N. 그러면 나는 결정할 것이다. 목적어가 what to do with you, 너희와 함께 무엇을 할 것인지를 내가 결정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인들은 stripped off, take off하고 같은 뜻이죠. 호렙산에서 그들의 장신구를 다 떼어냈다.
The tent of meeting. Tabernacle 할 때 나왔던 표현이죠. 만남의 천막, 즉 회막. 그때 모세는 used, 과거의 습관적인 행동이나 상태, 해석은 뭐뭐 하곤 했다. Used to take and used to pitch it. Pitch a tent, 천막을 치다. 그때 모세는 천막을 가지고 그것을 치곤 했다. 진영 밖의 some distance away, 좀 떨어진 곳에, 컴마 ing 분사구문이죠. 그것을 회막이라고 부르며. Anyone inquiring 관계절이죠. 그리고 inquire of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묻다. 그러니까 주님에게 묻는 사람은 지금 would도 과거의 특별한 행동, 역시 해석은 하곤 했다. 주님에게 묻는 사람은 그 회막으로 가곤 했다. 진영 밖에 있는. 그리고 모세가 그 천막으로 갈 때마다 모든 백성들은 rose and stand, 일어나서 그들의 천막 입구에 서 있었다. 컴마 ing 분사구문이죠. 모세를 보며 그가 그 천막에 들어갈 때까지. 자, 보는 건데 모세가 지금 움직이죠. 그럴 때는 look보다는 watch를 씁니다. 모세를 보며 일어나서 서 있었다. 네, as 모세가 그 천막에 들어가면 the pillar of cloud, 구름 기둥이 지금도 would죠. Would come down and stay, 내려와서 그 입구에 stay, 머물곤 했다. While 주님이 모세와 말하는 동안.
백성들이 saw 목적어 아이엔지형. 백성들이 구름 기둥이 그 천막의 입구에 서 있는 것을 볼 때마다 그들 모두는 stood and worshipped. 일어나서 예배를 드렸다. 각각의 사람이 그들의 천막의 입구에서. 주님은 would speak face to face. 마주보고 모세와 말을 하곤 했다. As 우리말 해석할 때 one은 해석을 안 하는 게 자연스럽죠. 친구에게 말을 하는 것처럼 하는 것처럼 마주보고 말을 하곤 했다. 그리고 나서 모세는 would return to 진영으로 돌아오곤 했지만 그의 젊은 aide 보좌관인 눈의 아들 Joshua 여호수아는 그 천막을 떠나지 않았다. 모세와 주님의 영광. 모세가 주님에게 말하기를 have been telling 현재 완료 진행 쭉 이런 의미가 있다 그랬죠. 당신은 나에게 쭉 말을 했습니다. Lead 이 백성들을 이끌어라 라고. 그러나 당신은 have not let me know. 그러면 내가 알게 하지 않았습니다. 즉 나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Whom 누구를 당신이 나와 함께 보낼 것인지를. 당신은 말했습니다. I know you by name. 직역하면 나는 이름으로 너를 알고 있다. 지금은 나는 너를 잘 알고 있다 이런 뜻인데 우리식으로 하면은 나는 너를 이름을 부를 정도로 친하다. 그래서 지금은 나는 너를 잘 알고 있고 이거 앞에 나왔던 표현이죠. Find favor with me. 그대로면은 너는 나에게서 호의를 보았다. 즉 나는 너를 좋게 여긴다 라고 당신은 말했습니다. You are pleased. 지금 형용사로 쓰였죠. 다 이제 좋게 여기는 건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지금은 만족해하는. 만일 당신이 나를 만족해 하신다면 teach me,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당신의 방법을 또는 당신의 계획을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So that they죠. May know and may continue to find. 그래서 내가 당신을 알고 계속해서 당신에게 좋게 보이도록 당신의 방식을 나에게 가르쳐 주세요. Remember that. 기억해 주세요. 지금 nation은 국가보다는 국민. 이 국민은 당신의 백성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주님이 대답하시기를 My presence, 나의 존재. 직역하면 나의 존재가 너와 함께 갈 것이다. 즉 내가 직접 너와 함께 갈 것이고 그래서 나는 너에게 rest를 줄 것이다. 지금은 그래서 나는 너를 편안하게 할 것이다. 그러자 모세가 주님에게 말하기를 Your presence. 그러니까 만일 당신이 직접 우리와 함께 가지 않는다면 우리를 send us up, 올려보내지 말아주세요. 여기로부터.
How will anyone know that? 누가 어떻게 that절을 알 것입니까? 자, that절은 자, pleased with, with가 둘이죠. 당신이 나와 우리 백성들을 만족해 한다는 것을, unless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않는다면 당신이 우리를 만족해 한다는 것을 누가 어떻게 알 것입니까? What else will distinguish? 다른 어떤 것이 구별할 것입니까? 자, distinguish A from이죠. On the face of. 이 땅 위에 있는 다른 모든 백성들로부터 나와 우리 백성들을 다른 어떤 것이 구별할 것입니까? 네, 십육 절은 의문문인데 당신이 우리와 함께 가는 것, 그게 당신이 우리에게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이고 또 다른 모든 백성들과 우리를 구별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And 그래서 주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할 것이다. Very는 강조의 very죠. Thing you. 네가 asked, 요청한 바로 그것을 나는 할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너를 만족해 하고 내가 너를 잘 알기 때문에. 그러자 모세가 말하기를 자, 이제 show me, 나에게 보여주세요. 당신의 영광을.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I will cause. 지금 cause는 make와 같은 의미라 했죠? Cause to pass in front of you. 나는 네 앞에서 지나가게 할 것이다. 자, 지금 목적어가 all my goodness인데 goodness는 선함. 그대로 하면은 나의 모든 선함이 네 앞에서 지나가게 할 것이다. 지금 goodness는 신의 속성인 신성함. 그래서 all my goodness는 나는 나의 신성한 모든 모습이 네 앞에서 지나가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will proclaim. 자, my name the Lord 동격이죠. 주님이라는 나의 이름을 선포할 것이다. In your presence. 네가 있는 곳에서. 그 다음에 have mercy on. 누구에게 자비를 베풀다. 지금 주절에도 will이 있고 여기 종속절에도 will이 있죠. 이럴 경우에 종속절의 will은 대개 의지의 will입니다. 나는 자비를 베풀 것이다. 관계절이죠. 내가 자비를 베풀려고 하는 사람에게, 즉 내가 자비를 베풀고 싶은 사람에게 나는 자비를 베풀 것이고, 여기도 똑같은 구조죠. Have compassion. 나는 내가 동정심을 갖고 싶은 사람에게 나는 동정심을 가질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너는 내 얼굴을 cannot 보아서는 안 된다. 컴마 four. 왜냐하면 자, 지금 may는 허가의 may, no가 있으니까 이제 금지의 may가 되니까는 누구도 나를 보고 may not live, 살아서는 안 되기 때문에, 나를 보고는 죽어야 되기 때문에 너는 나의 얼굴을 보아서는 안 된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자, there는 가주어, 진주어는 a place죠. place where 관계절, near me 내가 있는 근처에 you may stand 네가 바위 위에 서 있을 수 있는 곳이 있다. 내 영광이 passes by 지나갈 때 나는 will put you in 나는 너를 그 바위의 갈라진 곳에 놓을 것이고 cover you 너를 가릴 것이다. 내 손으로 until 내가 지나갈 때까지. 그리고 나서 I will remove 제거하다. 지금은 나는 내 손을 치울 것이고 그래서 너는 my back 내 등을 볼 것이다. 그러나 내 얼굴은 must not be seen 절대로 보여져서는 안 된다. 즉 누구도 내 얼굴을 봐서는 안 된다. 네, 출애굽기 삼십삼 장 마치겠습니다.